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족구를 처음 입문하는, 공격수를 처음 입문하는 그런 분들을 위한 레슨인데요. 예를 들어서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족구를 처음 접하시는 분이 가장 많으시고, 그 다음에는 뭐 세터나 수비를 하다가 내가 공격수가 좀 되고 싶다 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두 번째로 많으시고요. 그 다음은 이제 제가 공격수인데 좀 기술적으로 좀 갈고 닦고 싶어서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오늘 내용은 정말 처음 레슨 받으시는 분들이 꼭 들어야 할 내용입니다. 지금 저한테 지금 배우시는 1개월 차, 2개월 차 이제 족구를 아예 안 해보셨고 태권도도 안 해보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발차기가 잘 될 리도 없고 유연성이 있을 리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사실 안축차기 같은 경우는 내 명치 정도까지의 다리만 올라오면은 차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유연성이 없어도 이렇게 뒤집어서 올리지 않는 이상은 편안하게 이렇게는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제 올라가서 차는 건 좋은데 이제 중요한 게 올라와서 차질 때 다리가 이렇게 공까지 가고 스윙이 더 공을 지나가야 되는데 많은 초보분들이 이렇게 왔다가 스윙이 이렇게 떨어져요. 그냥. 그러면서 발생되는 게 뭐냐? 역회전이 생깁니다. 역회전. 그럼 보면은 최강부 선수들이나 잘하는 선수들 보면은 막 역회전으로 막 눌러차는 선수들도 있고 한데, 딱 보면은 저는 자꾸만 차는데 역회전이 걸려요. 근데 주위에서는 야, 역회전이 더 공이 깔리고 바운드도 안 되고 좋은 거야. 야, 드라이브보다는 역회전이 좋은 거야. 단순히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역회전이 걸리는 원리를 좀 설명드리자면은, 자, 여러분들이 차고 싶은 역회전이 있죠. 뭐 최강부 선수처럼 막 깔아 차고 싶고 눌러 차가지고 눌러 차서 차는 이러한 역회전은 타점이 이 정도 올라와서 눌러 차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선상으로 가서 눌러 차게 되면은 볼은 뜨게 돼 있어요. 우리 초보분들이 가끔 차다 보면은 이런 현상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역회전이 걸려요. 스윙이 이렇게 왔으면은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오다가 스윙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스윙이 오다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역회전이 걸리는데, 그러면은 이 스윙이 떨어지는 현상은 왜 있느냐를 오늘 설명드릴 거예요. 이 설명만 조금 이해하시면은 굉장히 파워도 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그 공격을 함에 있어서 모든 공격이 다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보면은 바로 좀 설명드릴게요. 우리 이 영상은 우리 지금 배우시는 유 회원님 이 지금 레슨하면서 이걸 많이 고치고 있는데, 보통 보면은 여기서 스윙이 떨어져요. 뒤에선 스윙이 이렇게 오는데 떨어져요. 이렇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세게 찰라는데 이런 식으로 스윙이 떨어집니다. 이거는 첫 번째로는 팔을 뒤로 치세요 라는 레슨도 있었죠. 자, 어떤 분은 레슨을 이렇게 팔을 뒤로 치라 그러는데 저는 절대로 치면 안 된다. 완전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알고 봤더니 우리 회원님이 탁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네. 탁. 자, 팔을 뒤로 치는 거는 왼쪽 어깨가 올라오고 몸을 뒤로 브레이크를 걸면서 이 꺾여지기 때문에 안축의 모양은 이렇게 꺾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잘 차는 선수나 최강부 선수나 일반부 잘 차는 선수들한테 한번 얘기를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혹시 이렇게 딱 팔을 뒤로 딱 치나요? 그러면은 아니요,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데요 라고 얘기를 할 거야. 운동은 자연스럽게 정상 메커니즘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팔을 뒤로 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레슨 받으러 올 때 저는 딱 보면 알잖아요. 탁, 탁 쳐. 왼쪽 어깨가 탁탁 올라와. 몸이 꺾여. 안축이 자꾸 뒤집혀. 팔 왜 뒤로 치고 있죠? 이거 뒤로 쳐야지 세게 나가는 거 아닌가요? 이런 얘기합니다. 아, 그럼 제 영상 많이 안 보셨네요. 앞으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딱 얘기를 하고 레슨을 가고요. 두 번째는 여기서 발에 힘을 딱 주니까 이 엉덩이가 걸려요. 여기가 락이 걸리듯이 딱 걸려. 이 엉덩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홍관장은 원형 스윙을 하건, 자, 원형 스윙을 하건, 안축차기를 차건, 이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다리에 힘을 주면은 이게 안 들어가죠. 자, 그 댓글에 어떤 분이 홍관장님 팔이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홍관장님 찰 때 팔이 착착 뒤로 뒤로 자연스럽게 가는데 이거 어떻게 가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오늘 내용이 있습니다. 발로 차면은 이 팔이 갈 수가 없어. 자, 발로만 차면은 팔이 요만큼밖에 안 가요. 근데 여기서 다리에 힘을 빼고 원형 스윙하면서 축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송곳으로 찌르면 피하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스윙을 해서 마지막에는 그냥 놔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는 낮아지면서 스윙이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올바른 팔 동작이에요. 자, 팍, 탁 지나가면서 탁 이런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보통 보면은 탁, 이건 억지로 팔을 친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팔은 허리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꼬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동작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동작이 안 나오고 발로만 해서 팔이 안 쳐지면서 발로만 차면 여기서 락이 걸리니까 2단부터 어떻게 돼요? 걸리니까 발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허리가 쭉 이렇게 일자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원형 스윙할 때 몸 쓰고 어깨 힘 빼고 다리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넘기고 놔줘라. 놔주면 이렇게 쭉 되면서 팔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팔의 원리지. 이러한 내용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팔 뒤로 쳐라. 야, 찰 때 이게 치는 거야. 할 때 빵 쳐 이렇게. 이거는 잘못된, 아주 잘못된 메커니즘이에요. 뭐 예를 들면 축구나 야구나 뭐 할 때 뒤로 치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쭉쭉 밀고 나가는 게 스윙 메커니즘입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해는 되셨으니까 연습 방법 좀 알려드리자면은 요렇게 벽을 짚고 뭐 요런 식으로 중심을 잡게끔 만들어요. 그 다음에 스윙을 한번 해봅니다. 보면은 이렇게 꺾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자, 벌렸으면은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가 발로 지나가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이 있거든요. 스윙이 굉장히 작아지고 요런 모션이 나중에 공을 찰 때 이런 모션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힘을 빼고 하나, 그 다음에 쑥 던져. 허리가 들어가네. 다시 놓지 마세요. 둘, 셋. 그러면 되게 아크가 뭡니까? 원의 크기잖아요. 원의 크기도 커진다 이거지. 허리가 들어가면서 팔이 뒤로 가진다. 이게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 많은 초보분들이 100%는 아니지만 거의 막 80%는 이렇게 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두 가지를 이제 마지막으로 차는 걸 보여드리고, 여기서 팔 잡고 이렇게 떨어지는 것과 자연스럽게 이 스윙이 전환되면서 쭉쭉 밀어주는 것과 차이가 눈으로 확연히 보이시죠? 자, 안축은 그대로 가야 돼요. 이게 안축이 가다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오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왔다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대로 올라와서 바로 그냥 쭉 전환이 되면서 허리가 들어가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은 이 공선상에서 찼을 때 공이 이렇게 무회전이 걸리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내용 한번 해보는 거야. 보통 다 엉덩이 여기 남아 있어가지고 이 힘이 안 나지? 이러고 있을 거예요. 그게 아니라 힘 빼고 쭉 그냥 벌려서 쭉 이런 동작을 만들면은 굉장히 좋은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만들기가 쉽지는 않은데 이 내용을 알고 연습하다 보면은 많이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레슨 전에 마이크를 차고 목소리 잘 들리게 좋은 레슨 내용을 한번 나가봤습니다. 초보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열심히 하면은 회사에서 짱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홍관장 믿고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